이재명 정부의 인수위 역할을 하는 국정기획위원회가 오늘 경찰과 검찰, 법무부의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앞서 국정위는 이틀간 이어진 정부 부처 보고를 두고 매우 실망스럽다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최원국 기자입니다.
사흘간의 정부 부처 업무보고 마지막 날인 오늘 국정기획위원회는 오전 10시부터 검찰청, 법무부 등을 대상으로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의 수사, 기소권을 분리하고 검찰의 기소권 남용을 통제하겠다고 공약했고, 민주당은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 중대범죄수사청, 국가수사위원회를 설치하는 검찰개혁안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검찰청과 법무부의 업무보고 방향에 관심이 쏠리는 이유입니다. 이외에도 국토교통부, 해양수산부, 공정거래위원회 등도 오늘 업무보고를 진행합니다. 국정기획위는 앞서 업무보고를 진행한 각 부처에게 내용이 매우 실망스럽다며 윤석열 정부 때 공직사회가 얼마나 무너졌는지 여실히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3년간 이완되었던 정부 정책과 많은 부분이 우리나라가 흐트러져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각오로 하셔야 됩니다.
국민의힘은 국정기획위가 완장찬 점령군 행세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호통을 치고 면박 주고 있습니다. 군기 잡기로 관료들에게 알아서 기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정부 부처 업무보고 일정은 오늘 종료되지만 국정기획위는 부족했던 기관을 상대로 추가 업무보고를 받을 전망입니다. TV조선 최원국입니다.